안녕, 나는 S클래스 영어학원의 마스코트 춘배야. 오늘은 유지용 선생님을 대신해서 백영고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기말고사 분석과 대책을 알려줄게. 이번 시험 진짜 어려웠다는 얘기 많았지? 그런데 S클래스 수강생들은 성적이 무려 전원 상승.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자. 이번 시험은 뭐가 달랐을까? 이번 백영고 시험은 총 삼십 문항. 기존보다 지문 변형이 많았고 지피티로 완전히 새로 만든 지문도 등장했어. 특히 이런 문제들. 지문 전체를 바꾼 어법어휘 문제, 빈칸 문장만 싹 바꾼 유형, 불일치 선지만 살짝 바꾼 함정 문제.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냥 외운다고는 절대 못 푸는 진짜 실력형 문제들이었어. 그런데 S클래스는 전원 성적 상승. 김땡땡 학생은 중간 육십일 점에서 기말 구십삼 점으로, 땡땡 학생은 중간 구십 점에서 기말 백 점을 달성했어. 그리고 수강생 전체 평균이 십오 점 이상 상승했어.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분석과 준비의 결과야. S클래스는 이렇게 대비했어. 쪽집게 지문과 유사 문제 대비. 실제 시험에 출제된 문제 유형이 구십 퍼센트 이상 적중했어. 챗지피티 기반 변형 지문 연습. 시험에 나온 완전 새로운 지문도 연습으로 대비했지. 어법어휘 집중 훈련. 단어 외우는 데 그치지 않고 문장 구조 파악 훈련까지 했어. 그럼 이 학기는 더 어려울까? 대비법은? 올해 선생님이 바뀌었지만 변형 지문과 높은 난이도는 그대로 유지될 예정으로 보여. 그래서 다음과 같은 준비가 필요해. 첫째, 방학 중 어휘력 강화. 어휘가 약하면 시험 절반은 놓친 거야. 둘째, 어법 구조 이해 훈련. 문장 전체 구조를 파악할 수 있어야 실수도 줄어들어. 셋째, 실전 변형 지문 대비. S클래스의 테스트 자료로 유사 유형 완전 정복 가능. 이번에도 성적을 올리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준비해야 해. S클래스 영어학원은 이미 결과로 증명된 전략과 수업으로 백영고 내신을 정조준하고 있어. 궁금한 친구들은 블로그 링크도 확인해보고 댓글로 질문도 남겨줘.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 안녕!